안녕하세요, 카스톨입니다. 경기도 평택에서 방문해주신 기아자동차 스팅어 차량입니다. 자, 순정 seamless 모니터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12.3인치 안드로이드 올인원 와이드 모니터 시공을 할 겁니다. 자, 순정 마이스터 방식으로 상단에 깔끔하게 설치를 할 거고요. 유투카 카본이 붙어 있는데 제가 이제 비슷한 카본 재질로 마감재를 만들어 놓은 상태입니다. 자, 순정 모니터는 하단으로 이동을 할 거예요. 스팅어 차량 같은 경우에 뭐 글러브 박스에 모니터를 넣는 데도 있는데 이제 그쪽에 TPMS가 있기 때문에 센서 오류가 날 수 있죠. 그래서 이쪽으로 이동을 할 거고, 또 이쪽으로 이동을 해야 순정 모니터나 순정 시스템 사용하는데 불편함이 없죠. 자, 기아자동차 스팅어 작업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평택에서 방문하신 스팅어 차량 카나로 알파 프로 12.3인치 안드로이드 올인원 시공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자, 순정 모니터는 하단으로 이렇게 이동이 되었고요. 하이 글로시 그대로 살려서 작업했기 때문에 깔끔하죠. 자, 뚜껑도 닫아 놓으면 가죽 같죠? 깔끔합니다. 자, 전체적으로 유투카 카본 마감재가 돼 있어 가지고 상단에 안드로이드 올인원 받침대도 카본으로 마무리했고요. 자, 대시보드 손상은 없고 깔끔하게 작업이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 순정 around view 그대로 연동 작업 해드렸고요. 자, 드라이브를 놓으면 안드로이드 올인원에서 전방 화면도 나오죠. 아, 이 차량은 노이즈는 약간 있네요. 노이즈는 어쩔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순정은 그대로 살려놨기 때문에 순정 모니터에서도 확인이 가능하죠. 자, 스팅어 마이스터처럼 안드로이드 올인원 깔끔하게 작업이 완료가 되었습니다.